어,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킹키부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메프 컬처 데이를 찾아주신 아, 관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찰리 역의 이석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메프 고객만을 위한 프리미엄 문화 혜택 위메프 컬처데이. 이걸 해야 돼. 뮤지컬 킹키부츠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롤라 강홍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렌 역할을 맡은 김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돈 고창석입니다. 예. 예, 제가 시작할 때 이 자리에 없지만은 저기 에스지 워너비 안경 쓴 이석훈 씨께서 춤추면 터질 거다 해서 쳤는데 망한 것 같아요. 다음에는 더 멋진 퍼포먼스로 맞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아, 만나 뵙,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이렇게 뭐 촬영해 주시는 거, 이왕 촬영하시는 거 잘 우리 배우들 잘 좀 나오게 찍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laughs> 이렇게 물어봤는데 별로라고 할 수는 없겠죠. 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요.
어, 요즘 그 킹키부츠는 뭐 너무 행복한 공연이기도 한데 어, 관객분들이 되게 대부분 여성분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요즘 점점 가면 갈수록 남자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 기분이 너무 좋아요.
끌려온 거죠?
예, 예, 남, 남자친구 손잡고 온 것 같아요. 앞줄에 이렇게 남자분들이 앉는 거 굉장히 드문 일이었거든요. 앞에 계실 때마다 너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앉아 계셔서. 어, 네. 아무튼 감사하고 시월 이십삼일까지 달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치고 힘들 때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 강홍석이었습니다.
네, 아, 오늘 공연 정말 너무 환호도 많이 해주시고 에너지를 많이 보내주셔서 저희가 보셨죠? Everybody Say It 때 다들 약간 정신줄을 놓을 수밖에 없었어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 킹키부츠는 진행할 때마다 위메프 컬처데이에서 항상 찾아와 주셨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저희가 신나게 해드렸던 거 맞죠? <laughs> 네, 앞으로도 신나게 공연 잘 하고 있을 테니까요. 또 다시 찾아와 주셔도 되고요. 계속 찾아와 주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이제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오늘 막공인 친구가 있어요. 어, 이다정 씨 어디 있죠? 여기 멘트 한번 해요. 일로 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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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한번. 어.
아, 아주 감사하게 어, 늦게 합류해줘가지고 저희 킹키부츠에 좀 다친 친구가 있었는데 대신해줬는데 오늘까지 어, 몇 회 했죠?
이십 회.
이십 회 가까이 정말 네, 아주 예전에 했었던 친구여가지고 더 아마 마음이 그럴 것 같은 한번 한마디 하시죠.
아, 어, 네. 저는 이제 먼저 막공을 하고 이제 또 새로운 배우분들이 많이 이제 여기 무대에 서실 텐데 어, 그때까지 응원 많이 해주시고 사랑 많이 지금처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음, 오케이, 좋아요.
그 가면서 서편제 한다고 얘기 좀 하고 가지 그러세요. 서편제 하러 가요?
서편제하는 배우를 저희가 이렇게 예, 했었었던 거거든요.
네, 저희한테는 진짜 굉장히 큰 예, 일이었습니다.
예. 큰 일이었죠. 예, 예.
근데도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나 좋은 공연 해주셨고 이제 다음 주부터 서편제로
근데 너무 느낌이 다르다. 여기서 이렇게 신나는데 서편제.
이게 낫지.
안
이따가 네, 이렇게 신나는 게 이게 낫죠.
신나는
네.
가시죠 이제. 발 아프니까.
이벤트예요.
멘트 하시면 돼요. 아, 저기요. 아, 프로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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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 제가 이벤트가 있었네요.
네, 이벤트가
저희가 사진을 맨날 저희끼리만 찍는데 배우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해요. 사진 같이 한번 찍어봐요. 오케이, 좋아요. 사진 준비하시죠.
저희가 어, 이쪽 어, 이게 뭉칠까요?
아, 저희가 가면 돼요?
모일까요 저희가? 네. 저희가 이렇게 있으면 될까요?
자, 오른쪽.
예, 저희가 그러면 오른쪽 먼저 보고 중앙 보고 왼쪽 보고. 아니요, 지우, 지우 씨가 얘기해 주셔가지고 예, 예, 얘가 더 저보다 더 선배거든요. 이 층, 삼 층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먼저 왼쪽, 오른, 오른쪽 보겠습니다.
오른쪽. 예. 기자님. 좋아요. 가운데. 하나, 둘, 셋. 자, 왼쪽. 하나, 둘, 셋. 좋아요. 이 층. 하나, 둘, 셋. 좋아요. 삼 층. 하나, 둘, 셋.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어, 좋았습니다.
원래 요즘은 거의 다 동영상으로 찍으시잖아요. 그죠? 괜한 짓을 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아무튼 뭐 오늘 다들 너무 즐겨, 즐겁게 <laughs> 즐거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오신 위메프 고객분들도 즐거웠던 오늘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킹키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헤어질, 진짜로 이제 헤어질 시간인데요. 이제 헤어질 시간입니다. <laughs> 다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아, 저희가 이 부분을 꼭 해야 되거든요. 네.
제가, 제가 할게요. 예, 제가 할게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한번 같이 한번 해보죠 뭐.
아니요, 네가 빨리 하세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쇼핑을 해야죠.
아, 제가 해야 돼요?
대본이 다른 거예요, 뭐예요? 네, 대본 똑같네. 어, 그렇게 하세요. 제가 그러면 할게요. 자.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쇼핑은 위메프로.
별거 아니었어.
자, 한 번만 더, 한 번.
자, 우리 다 같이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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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에서 커트 커트 커트.
한, 이거는 지워줘요. 이거는 지워. 약속해, 우리. 이거는 지워줘.
우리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인데 지금 굉장히
약속한. 어. 나 실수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야. 이건 지워줘.
어, 자, 다시 커트.
고맙습니다. 자, 쇼핑.
아니,
자, 쇼핑은
조시야, 키키하라.
공연은 아, 진짜 못해먹겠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 같이 다 같이 단결된 분위기로 하고 끝내요. 자, 자 가요.
어.
자,
어쨌든 자, 여러분 가슴속에 위메프 하나 간직하시고 돌아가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사하지 마시고 쇼핑은 그 다음에 공연은 하면서 다 같이 하면서 끝나게.
제가 뭐라고 해, 뭐라고 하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예. 다 같이 해요, 우리.
진짜 쇼핑은 공연은 고맙습니다.
위메프로 키키하라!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자, 이제 놀아요.